사랑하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신도림에 위치한 나눔교회 안경민 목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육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네요. 이런 날씨는 전도하기 가장 좋은 날씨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힘있게 부활의 예수님을 증거합시다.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선포합시다. 이 주변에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영혼들이 우리의 이 복음 증거를 듣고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는 지금 마스크와 전도지를 함께 나누어 주고 있습니다. 주께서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영혼들을 다 불러주시고 그들이 벌떼처럼 주께로 몰려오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들도 어느 곳에 있든지 항상 전도에 힘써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아는 지인들에게 관계 전도를 하시고요. 여러분들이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부활의 예수님을 선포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모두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오늘은 기가 막힌 하루입니다.